자, do while도 반복문이고요. While문하고 아주 흡사한 구조를 지니고 있습니다. Syntax를 살펴봤더니 do, 그 다음에 뭐예요? 반복을 할 영역을 설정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while 들어오고 있고 누가 들어왔냐면 조건문이 여기 들어오고 있습니다. 다른 문장하고 다르게 얘는 블럭으로 끝나지 않고요. 뭘로 끝나면, 그죠? 조건문 때문에 괄호로 끝나고 있어요. 마지막에 그래서 뭘 찍어주냐면 세미콜론을 꼭 찍어주셔야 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한번 얘를 코드로 한번 옮겨서 적어 보도록 합시다. 그래서 do while을 적용할, 자, 반복문 결정한 요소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도 반복문이기 때문에 내가 몇 회전을 결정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렇게 쓰시면 되겠고, 그지? 일단은 while이라는 키워드가 do 블럭 뒤에 들어가면 됩니다. 자, 제가 그 다음에 마지막에 뭐 찍어주라고요? 세미콜론 찍어주시면 돼요. 제가 이거 명시적으로 아까 우리가 while문 할 때도 처음에 테스트 할 때 true도 넣어보고 false도 넣어봤거든요. 여기다 false 넣어볼게요. 어때요? 아무런 문제가 없다, 그죠? 자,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항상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는 블럭이 뭐라고요? 반복을 실행한 영역이에요. 영역 안에 제가 문장 하나만 넣긴 했는데 여러 개 쓸 수 있다고요, 그지? 자, while문하고 차이점이 일단 키워드 while이 어디 있다요? 뒤쪽에, 블럭의 뒤쪽에 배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앞에는 do라는 키워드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여기다가 조건문이 들어와야 되는데 일단 조건문을 쓰기 전에 먼저 false라고 한번 명시적으로 지정을 해봤고요. 그 다음에 아래쪽에다가 그러면 아래가 도달을 하는지 살펴볼게요. 아래쪽에 도달하는지 살펴보려고 넣어봤습니다. 이거 프로그램 종료, 그죠? 자, 그러면 아무런 문제 없죠, 지금. 그렇다는 것은 컴파일러가 아래까지 처리하는데 크게 문제가 없다라고 판별하고 있네요. 와, 왜 그런지 볼 건데 일단은 여러분들이 단어적으로만 선택해도 보면 되는데 내가 사이클 지정 안 했죠. 반복이라고 했는데 사이클 지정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몇 사이클 지정될지는 딱 예측이 가능하죠. false죠. 반복해야 한다고 안 한다고? 안 합니다. 안 하는데 그러면 잘못된 코드 아닙니까? 그러나 뭐가 있다고요?
도
do가 있다고요. do는 뭐예요?
실행.
해라.
하세요. 조건이 있어요? 아니요. 그냥 하세요 라는 뜻이라고요. 뭘요? 실행해 라는 뜻이라고요. do 해라. 누구를요? 네, 예 하세요. 일단 하고 보세요. 일단 하고 보세요. 조건하고 상관없이. do라는 거는 무조건 하세요. 그 다음에 조건을 물어보세요. 그러면 true이면 실행하세요. 이거는 무슨 얘기예요? 그러면 무조건 일단 한번 실행하고 난 다음에요. 그 다음에 결정하세요. 또 할지 말지를 결정하세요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얘를 실행하면은 여기 문장이 한번 먼저 실행하겠죠, 그지? 먼저 실행하고 난 다음에 판별해서 false이면 탈출합니다. 그럼 제가 명시적으로 무조건 false예요 라고 했으니까 얘 무슨? 그러나 이렇게 만들면 얘가 무슨 의미가 있어? 그죠? 이렇게 쓸 바야 그냥 요거 한 장만 따로 나온 거하고 똑같은 코드잖아, 그지? 쓸데없이 do while을 만들어 놓은 케이스이긴 합니다만, 자, 실행하시면 어쨌든 한 번은 실행합니다. 그래서 do while의 특징을 말씀드리려고 넣어준 거예요. 조건하고 상관없이 최소한 한 번 실행합니다. 최소 한 번은 실행합니다. 조건과 별개로 무조건 실행하는 블럭이 존재한다고, 그지? 블럭을 실행하고 나서 판별하기 때문에 조건과 상관없이 어쨌든 여러분들 시험 기사 시험이나 이런 데서 나올 수, 기사에서는 요 정도는 안 나올 것 같긴 한데 while문의 특징, 그지? 해당하는 문장의 특징으로 알맞은 것은 해서 나올 수 있는 문제이긴 합니다만 조건문과 상관없이 한번 실행합니다. 그지? do while의 특징이야. 자, 그러면은 앞에 있는 while문하고 동일하게 처리가 가능해요. 어쨌든 한 번 실행하더라도 어쨌든 저희가 사이클은 지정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사이클 지정해서 표기하는 거를 일반적으로 하지 이렇게 쓰진 않을 거니까 일단 특징을 살펴보기 위해서 말씀을 드려서 왔습니다. 그래서 do while 테스트 두 번째 빠르게 하고서 완료할게요. 예제는 다루지 않을게요. 동의. 자, 제가 1부터 10까지 출력을 할 예정입니다. 총 사이클을 10회전 할게요. 라고. 그러면은 사이클을 정의를 해야 되니까 도우미가 필요하다, 그지? 도우미는 정수형 변수를 이용합시다. 그래서 int 형 i 정수형 변수 1부터 10까지 찍을 거니까 내가 초기값으로 1 설정하시면 될 것 같고, 그지? 자, 그 다음에 누구 반복문을 while 써도 되긴 합니다만 이번에 do while을 이용해서 표기 한번 할게요. do니까 얘 1 뭐라고 하면 될까요? 출력해 라고 하면 되겠다, 그지? 1 1을 출력해. 1 대신에 i 넣어주셔야 되겠죠. 출력하라고요. 그 다음에 조건을 지정하시면 되니까 while이 들어가고요. 여기다가 조건문 써주고 마지막에 세미콜론 꼭 찍어주시라고요. 세미콜론을 그래서 블럭으로 끝나지 않은 문장들은, 블럭이요. 블럭으로 끝나지 않은 문장들은 마지막에 세미콜론을 찍어주는 거를 습관을 들이시면 돼요. 근데 주의점들이 있긴 있었어요. while, if, 블럭으로 안 끝났다고 콕 찍으시면 안 된다고, 그지? 블럭으로 시작하는 영역이니까 그래서 거기다 찍으면 안 되고, 여기는 문장이 끝났단 말이야, 그지? do while 문장이 여기까지니까 마지막 문장이 블록으로 안 끝났으니까 그때 세미콜론을 찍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다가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1부터 10까지 찍을 수 있다고요. 조건을 쓰라고요. i가 내가 출력을 했는데 1이잖아요, 그지? 현재. 근데 증가문이 없다. 그죠? 변화가 돼야 되는데 이거 아무렇게나 해봐야 10보다 작을 경우에 출력하라 뭐 하면은 될까요?
증감
어쨌든 뭐가 변화가 있어야 되겠죠. 그죠? 변화 문장 우리 썼잖아요. 사이클을 결정하려면 조건과 함께 누구요?
증감식
증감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i가 변화가 되겠죠. 변화할 수 있는 사이클을 그래서 i로 썼는데 i를 뿔뿔 할게요 라고 하시면 되겠다. 그지? 안쪽에 넣어도 되고 밖에도 넣어도 상관없습니다. 자, 뿔뿔만 썼으니까 그러니까 제가 뿔뿔 i 해도 동일한 문장이라고요. 그죠? 결과는 1 증가합니다. 뿔뿔 i를 쓸지 i 뿔뿔을 쓸지는 여러분들이 결정하시면 되는데 저처럼 독립적으로 쓰시면 돼요. 한 문장으로 별도로 쓰시면은 똑같아요. 뭘 써도 똑같다고요. 결과는 1 증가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 있는 거는 1이야 2예요? 1 찍고 2가 나와서 2로 판별합니다. 그럼 제가 이렇게 조건식을 이렇게 넣으면은 뭐란 얘기예요? 몇 가지 찍어요? 몇 가지 찍어요?
10까지.
여기 넘어올 때 10이 넘어올 때는 누가 출력할 때는 9였을 때 10이 여기서 10으로 증가시켜주고 판별식은 10이 넘어오면 false이기 때문에 탈출하겠죠. 그럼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1부터 몇 가지란 얘기예요? 출력이? 9까지 출력해주고 있는 문장이에요. 근데 아까 제가 9까지라고 해서 10까지라고 했어? 10이라고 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11.
이렇게 넣어주시던지 하시면 되겠죠, 그지? 10까지로 하면 넣어주시면 되겠죠, 그지? 넣어주시면은 어떻게 돼요? 그죠? 맞죠? 거기에 따라서 부등호를 넣을지 말지는 결정하시면 되겠고, 현재 있는 사이클은 do while을 통해서 1부터 10까지 회전하고 있는 문장을 만들어 봤습니다. 회전수요. 그럼 결국에는 이렇게 구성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while문으로 회전수를 결정했잖아요. 그럼 do while로도 동일하게 결정하실 수 있습니다가 특징입니다. 그리고 do while의 특징 아까 말씀드려도 최소한 어쨌든 조건문하고 상관없이 어쨌든 최소한 한 번은 실행합니다. 자, 여기 있는 예제는 그러면 언제 씁니까가 문제죠. 그거는 다음 시간에 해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